안녕하세요. 시니어정보통 백세인생입니다. 오늘은 대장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. 끝까지 들으셔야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대장암은 한국에서 흔히 발생하는 암 중 하나입니다. 하지만 다행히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만으로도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대장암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는 채소계의 슈퍼푸드라 불릴 만큼 영양소가 풍부합니다. 설포라판 성분이 발암 물질을 해독하고 대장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장을 깨끗하게 하고 변비를 막아줍니다. 살짝 데쳐서 일주일에 두세 번만 드셔도 충분합니다. 두 번째는 배추입니다. 우리가 김치를 담글 때 꼭 필요한 재료죠. 배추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합니다. 다만 김치는 나트륨이 많을 수 있으니 싱겁게 담근 배추김치를 드시는 게 더 건강합니다. 익숙한 음식이지만 담그는 방법에 따라 건강 효과가 달라집니다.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. 밭에서 나는 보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합니다. 특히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하고 대장암 발생 위험을 낮춰줍니다. 생으로 드셔도 좋지만 기름에 살짝 볶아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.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. 하루 한 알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사과 껍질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가능하다면 껍질째 깨끗이 씻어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아침에 사과 한 알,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. 다섯 번째는 요구르트입니다. 요구르트 속 유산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발암 물질 생성을 억제합니다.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달콤한 요구르트보다는 플레인 요구르트에 신선한 과일을 곁들여 드시면 훨씬 효과적입니다. 작은 한 컵이지만 장 건강에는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. 여섯 번째는 콩입니다. 콩에는 단백질과 아이소플라본 성분이 풍부해 대장 점막을 보호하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두부, 두유, 된장, 청국장처럼 다양한 형태로 즐길 수 있어 꾸준히 챙기기 좋습니다. 전통적으로 우리 밥상에 늘 함께 해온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마지막은 귤과 오렌지 같은 감귤류 과일입니다. 비타민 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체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장내 염증을 줄여줍니다.
겨울철 귤 한 바구니는 맛도 좋지만 대장 건강에도 든든한 선물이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대장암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들을 살펴봤습니다. 브로콜리, 배추, 당근, 사과, 요구르트, 콩, 감귤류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죠. 하지만 그 작은 습관이 모여 내일의 건강을 지켜줍니다. 시니어정보통 백세인생에서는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 우리의 삶을 바꾸고 그 선택 하나가 몸과 마음을 지켜줍니다. 오늘 식탁 위에 올린 한 접시가 내일의 건강한 나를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가 쌓여 더 행복한 내일이 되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니어정보통 백세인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